지난해 이미 2관왕, 금년도 첫 대회 3위에 입상한 재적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성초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네, 전영배 감독이 지도를 하고 있는 유원 선수입니다. 소장급, 경장급보다는 이제 5kg이 더 무거운 체급입니다.
체중 65kg 이하 중학교부 소장급 선수들입니다.
소장급 총 50명이 출전을 해서 결승에 남은 2명의 선수입니다.
청사파 부평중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김남엽 선수입니다. 신장 176, 체중은 66kg.
김남엽 선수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유원 선수인데 이 두 선수가 또 3학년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고요. 동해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부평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동갑내기 선수들입니다.
자, 지난해에는 홍사파의 유원 선수가 2관왕, 그 상대 김남엽 선수는 3위에 입상한 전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2018년 11년 소장급에서 2위에 입상을 한 전적이 있습니다. 장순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네.
지난해 성적은 유원 선수가 월등히 앞서고 있죠.
부평중학교 김남엽.
유원 선수는 지난해 이 증평 인삼배 때 한 체급 아래죠. 경장급에서 1위를 차지했거든요.
그렇죠.
당시 지금 2학년 상황이었어요.
자, 이제 또 1년이 성장하면서 5kg 이상의 상향 체중인
네.
경기 시작과 동시에 들배지기를 시도했던
소장급으로 진출하게 됐죠.
그렇습니다.
김남엽 밀어치기 성공시킵니다.
자, 밀어치기 김남엽. 김남엽 선수가 첫 판을 챙겨갔습니다.
들배지기 밀어치기로 첫 번째 판 승리를 따내는 청사파 인천광역시 부평중학교 김남엽.
자, 김남엽 선수는 들배지기가 주특기인데, 자, 드는 척하면서 체중을 실어서 밀었나요?
네.
자, 그 상대는 지금 금년도 첫 대회에 가서도 3위 입상하고 지난해에는 두 번이나 우승을 차지했던 선수인데, 아, 잘 당겨 붙여서 중심을 무너뜨렸네요.
예. 네. 다리 기술 들어갔었고 손 기술까지 유원 선수가 구사해봤는데요. 그러나 밀어치기로 김남엽 선수가 첫 판을 가져갔습니다.
자, 왼 엉덩 배지기가 들어가면서 상대 중심을 무너뜨렸네요.
네.
자, 지금까지 경기하는 모습을 봤듯이 이렇게 과감한 공격, 돌진할 수 있는 이런 정신을 가진 선수라야만이 씨름판에서
네, 첫 번째 판 밀어치기를
네.
정말 꽃감의 주인공을 빨리 차지할 수가 있지,
성공시켰습니다. 부평중학교 김남엽 선수가
예.
방어 씨름은 항상 2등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씨름판입니다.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홍사파를 메고 나온 전주 풍남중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유원 선수입니다.
네.
신장 173, 체중은 65kg.
초등학교 선수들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는데 내일 초등학교 경기가 있습니다.
다리가 주특기인 선수인데요.
장순환 감독과 전영배 감독의 모습이었고요.
2018년도 증평인삼배 경장급, 2018년도 흥산배 경장급에서 1위에 입상을 한 전적이 있습니다.
내일 초등학교부 경기를 이제 끝으로 대회는 끝이 나는데 내일 중계방송 또 초등학교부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올 시즌 체중을 한 체급 올렸습니다. 2019년 회전기 경기에서는
그렇죠. 우리 어린 꿈나무들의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네.
소장급에서 3위에 입상을 한 전적이 있습니다. 자, 준결승전에서 탈락한 아쉬움을 자, 이번 제20회 증평인삼배 전국 장사씨름대회에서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1대 0입니다. 김남엽 선수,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첫 판을 가져갔고요.
전영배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유원.
자, 유원 선수가 공격을 좀 시도해봤습니다만 첫 판을 내준 상황입니다. 두 번째 판. 자, 번쩍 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판 다시 들배지기 밀어치기 성공시킵니다.
배지기, 안다리, 밀어치기, 김남엽. 아, 근력이 대단한데요.
김남엽 선수 지난 1년 동안 많이 성장을 했네요.
네.
네, 잠시 대기하겠습니다.
자, 작년에는 최고의 성적이 2위에 입상한 성적이 최고의 성적인데
비디오 판독 요청이 있습니다.
네.
그 상대는 2관왕을 차지했던 유원 선수 아닙니까?
네, 주심은 청사파 김남엽 선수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예. 비디오 판독 요청을 한 전영배 감독입니다.
자, 하지만 홍사파 전주 풍남중학교 전영배 감독 비디오 판독 요청이 있습니다.
내려올 때, 쓰러질 때 어느 쪽이 먼저 닿았는지 봐야 되겠네요.
예. 유원 선수의 왼손이 이미 모래판을 짚고 말았네요.
예, 예, 완전히 보이는군요.
자,
완벽하게 보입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 홍사파 선수 손이 먼저 청사파 승입니다.
자, 가볍게 이렇게 부평중학교 3학년의 김남엽 선수가 소장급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비디오 판독 결과 역시 김남엽 선수의 승리가 선언이 됐습니다. 소장급 우승을 차지합니다.
2대0 승리로 김남엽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이렇게 성장한 선수들은 지난 동계훈련을 얼마나 착실히 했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 뚜껑을 열어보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상대를 근력으로 완벽하게 제압하는 모습이었어요.
자, 특히 또 본인의 주특기가 들배지기 아닙니까?
네.
강하게 들어서 상대 중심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난 이후에 뭐 당기 붙이면서 밀어치기.
네.
자, 김남엽 선수의 좋은 공격력, 멋진 들배지기 기술이었습니다.
예. 함께 장수남 감독이 좋아하는 모습인데요. 공중에서 상대를 이제 들어 올린 이후에 살짝 또 몸을 좌우로 트는 모습도 있었는데 상대를 현혹시켰던 모습까지 보여줬었던 김남엽 선수입니다. 아주 근력이 대단한 선수인데요. 올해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기대가 되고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준희 또 본부장의 모습이고요. 또 이봉.